다 된 N라운지에 그린라이트 뿌리기. <laughs>
여러분, 제가 N라운지에 왔습니다. 아, 나 진짜 너무 떨려. 내가 여기를 여기를 와보다니.
따라라란.
들어가보자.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의 정유 덕분에 제가 여기를 와봅니다.
맞아요.
<laughs>
<laughs> 호강, 호강.
와, 근데 여기 미쳤다. 이거 봐봐. 아, 이거는 뭐 어차피 이거 뭐 모조품이다. 그냥 플라스틱이네.
음, 그래도 모아놓으니까 예쁘다.
근데 이게 다 안 갖다 놨.
오빠 정신연령에 딱 맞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근데 저기야. 오. 미친.
와,
미친. 와, 축구복이 진짜 좋다.
<laughs> 언제 또 와보겠냐고.
아, 항상 보던 자리야?
<laughs> 난생 처음.
음.
전생에? 전생 아니야?
아, 항상 보던 자리. 뭐 낯설거나 새롭진 않네.
아니 아니 멘트 치면 전북현대 화이- 정류가 뭐 전북현대 하면 뭐 다 같이 화이팅 하면 돼요.
하나, 아, 하나, 둘, 셋.
잠깐만.
전북현대 화이팅! 선수 마킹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드릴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리, 여기 옆에 계신 그린라이트님이랑 저랑 같이 준비한 쿠키예요. 유니폼 쿠키거든요.
와.
가자. 사백 경기까지 가자. 좋아, 좋아. 가자. 이기자, 이기자. 오늘 특별한 날이다. 이기자, 이기자. 이게 지금 시작하자마자 우리한테 기회 좀 오거든? 이거 초반에 넣으면 끝난다, 게임. 초반에 넣으면 게임 끝난다.
와, 이것 봐.
그렇지, 진규. 됐다. 됐다! 나이스! 골! 나이스! 김태환! 다치면 안 돼. 한다, 쉽게 가. 화이팅, 화이팅. 봐봐. 아까 첫 골 들어가면 이거 끝났다니까.
오늘 너무 쉽게 가는 건가?
어, 쉽게 갈 것 같아. 맞아, 좋아. 네, 네. 나이스! 준우야, 뭐야? 나이스! 아, 지금 전준우 지금 너무 많이 다친다, 근데. 지금 전준우가 완전 에이스라서 견제 계속 더 심해질 거야. 지금 <laughs> 손가락도 부러져서 본인이 얘기했거든. 손가락이 부러지니까 몸싸움하기가 힘들대. 이게 막 어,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해야 되는데 이게 잘 답답하다 하더라고.
소심해지지.
나이스 홍정호! 수비 뭐야? 그렇지! 가자 민규야! 가자! 민규야 보여줘! 나이스! 홍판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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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민규야 또 왔다!
똑같이 가자, 똑같이. 아,
그렇지! 또! 아!
아.
진우야! 전진우! 전진우! 그렇지. 더. 아. 진우야. 전진우. 전진우! 와! 와! 와, 야, 이거는. 와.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그렇지. 가자, 이제. 잘 봤다. 가자, 육수 가자. 이거 지금 타이밍 좋아. 이거 내가 볼 때 엄청 흔들 수 있어, 이승우가 들어가서. 잘했다, 민규야! 오늘 너무 좋았다.
영재 밀, 영재 밀어줘, 영재야! 아! 아!
이승우다! 아, 이거 그냥 왼발 슛 가지. 아, 강상윤 봐라, 강상윤 봐라. 와, 강상윤 진짜 미쳤구나. 네, 지금 교체로 들어간 뭐 태호, 티아고, 영재, 뭐 또 누구야? 승우. 들어가서 경기가 끊어지는 게 아니라 더 잘 됐으면 좋겠거든. 그 이 선수들이 살아나야 우리가 리그 길게 치르고 할 때 훨씬 좋아. 슛만 못하게 하자. 슛, 그렇지. 아, 이거 못 나오네 계속. 아, 좀 느슨해졌다. 느슨해졌어. 예, 이거 아까 여기서 그냥 걷어내던 거 하면 되는데.
좀 아니랬어.
어, 아니랬어. 정신 차리자. 설마, 에. 설마.
작년에 겪던 그거?
아유, 설마. 아닐 거야. 네, 경기가 삼 대 일로 끝났습니다. 아, 오늘 진짜 오늘의 정유님 덕분에 이 N라운지에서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것 같고, 어, 시온 육아원 친구들도 오늘 첫 직관이었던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경기까지 대승을 거둬서 정말 좋은 추억을 같이 만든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홈에서 좀 압도적인 승리 이런 걸 바랬었는데 오늘 그 결과를 가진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아, 진짜 기분 좋은 하루네요. 다음 경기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